삼 과 EPS TOPIK 연습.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. 잘 듣고 답하십시오. 일 번에서 삼 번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 일 번 이월 십삼 일, 이 번 일월 십이 일, 삼 번 칠월 십팔 일, 사 번에서 오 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사 번.
오늘은 며칠입니까?
일 번 사월 오 일입니다. 이 번 잘 부탁드립니다. 삼 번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사 번 베트남에서 왔습니다. 오 번.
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?
일 번 오늘입니다. 이 번 월급날입니다. 삼 번 금요일입니다. 사 번 생일은 삼 일 후입니다.